겨울로 접어들면서 곳곳에서 지역 축제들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어김없이 바가지 요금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홍천 꽁꽁 축제 야시장 순대 가격이라는 글이 급속히 퍼지고 있습니다. 글엔 그가 축제 야시장에서 사 먹었다는 분식 사진이 첨부되어 있었는데요. 사진에는 순대 한 접시와 잔치국수 한 그릇, 그리고 떡볶이 한 그릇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세 음식의 가격이 모두 삼만 사천 원에 달했다고 합니다. 글쓴이는 순대 한 접시가 무려 이만 원이었고 떡볶이와 국수는 각각 칠천 원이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순대가 충격적인 가격이었다고 전했는데요. 맛은 있었지만 비싸게 느껴졌다면서도 지역 축제가 다 그렇지 않겠느냐고 말했습니다. 이를 본 많은 누리꾼들은 아직도 바가지 요금을 받느냐며 비판했는데요. 일부는 저렇게 비싸도 사먹는 사람이 있으니 저렇게 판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해당 축제 주관사는 이런 상황을 파악하고 가격을 내려달라고 업체들에 요구한 걸로 전해졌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매일 넘쳐나는 정치 관련 뉴스, 총선 관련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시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나요? 지금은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관련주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총선 관련된 사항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총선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전쟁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딱 흥구석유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시월 초에 문자로 이 흥구석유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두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뜨고 있는 게 총선 관련 이슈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이천이십사 년 실시되는 총선이 점점 다가오게 되면 총선 관련 뉴스가 쏟아지게 되고 정치 테마주가 반드시 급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그 중에 가장 주목을 많이 받게 되는 인물과 그 정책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이슈를 통해 지난번처럼 다시 한번 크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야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같이 총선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총선 관련 테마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삼구 사일오칠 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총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제 번호 공일공 삼구삼구 사일오칠, 삼구삼구 사일오칠 번으로 총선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